너는 누구의 꽃일까? 엄청 궁금하네요. 요게 미역취, 미역취가 맞을까요? 꽃이 요렇게, 꽃대가 요렇게 올라옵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잎 요렇게 생겼지요. 밑에, 밑에 내려갔을 때 요게 잎이에요. 여기에도 잎이 있고 이렇게, 어, 잎맥은 요렇게, 어, 거칠거칠하지는 않고 요게, 음, 보드라워요. 보드라워. 그럼 보드라운 요것은 미역취가 맞을까요? 나중에 노란 꽃이, 노란 꽃이 피면 얘가 미역취가 맞나? 어, 어떤 꽃이 나올까? 노란 꽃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요렇게 나오는 요것. 너는 누구니?